자, 안녕하세요. 테라피월에 반한 월탐바루 요가 원 원장 국현주입니다. 자, 지금부터 다이어트 테라피월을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지금 우리 회원들과 같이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먼저 올라가서 월 타는 걸 먼저 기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태극기를 입으시고요. 그대로 올라갈게요. 먼저 벨트를 잡고요. 발바닥으로 걸어서 올라갑니다. 자, 정강이 풀고 다리 쭉 뻗어서 자, 골반을 걸치고요. 자, 손으로 살짝 밀어내세요. 두 발 뒤꿈치 밀어서 아랫배 잠그고, 자, 팔꿈치 서로 맞잡고요. 턱끝 당겨서, 자, 등을 월 벽에 붙이세요. 자, 내쉬면서 배꼽 등 쪽으로. 자, 내쉬면서 아랫배 더 잠가봅니다. 자, 토해내시고 두 손 풀고요. 자, 월벨트 잡고요. 나비 자세 두 발바닥 붙이고, 자, 뒤꿈치 높이 맞춘 상태에서, 자, 무릎을 벽 쪽으로 밀어내세요. 자, 다시 팔꿈치 잡고 아랫배 잠가 놓습니다. 자, 손 풀어 놓고요. 자, 왼발을 안에다가 오른발을 위에다 놓으시고요. 자, 힘드신 분은 벽을 잡으셔도 되고요. 그 상태에서 회전. 월벨트 타는 방법입니다. 회전. 두 발 붙이고 월벨트 안에다가 두 손 집어넣고요. 턱끝 당겨서, 자, 엉덩이 첨굴했다가 벨트 한번 고정하시고 두 손 팔꿈치 잡고 턱끝 당겨서 이마 바닥에. 자, 토해내시고, 자, 두 손 쭉 벽을 미는 상태에서 두 발 벌려서, 자, 박쥐 자세 발을 십일자. 예, 더 내려오세요. 자, 자, 쭉 발 뻗으세요. 자, 내쉬면서 내려가세요. 자, 토해내시고요. 두 손 벽 잡고, 자, 손은 밀어서 가슴 정면을 바라봅니다. 가슴 정면, 턱 밀어내세요. 자, 턱 당기고요. 다시 나비 자세 안쪽 월벨트 안에 발 집어넣고요. 예. 자, 왼발 안에 오른발 뒤로 돌아서 제자리 전전 봅니다. 자, 만세 턱끝 당기고 배꼽 등 쪽으로. 자, 팔꿈치 머리 딱 지키고요. 자, 턱끝 당기고 견갑골 모아서 상체만 마시고요. 후. 마시고 제자리. 다시 한번 후. 마시고 제자리요. 다시 한번 후. 제자리. 자, 손 풀어놓고요. 자, 비둘기 자세 들어가 볼까요? 왼발 월벨트 바깥으로, 오른발 밖에 놓고요. 그대로 왼쪽으로 턴 돌려주세요. 자, 왼쪽이 벽에 붙은 상태에서 발 쭉 뻗어 놓고요. 그대로 걸어갑니다.
자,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손으로 발을 잡고요. 왼손 돌아서 그대로 잡아서, 자, 시선 바닥 향하고 가슴 밀어내세요. 자, 토해내시고 다시 제자리 오세요. 자, 반대 오른발 잡고요. 자, 발 놓고요. 다시 오른쪽 벽 턴. 턴. 자, 벽 쪽으로 붙은 상태에서 머리 뒤로 걸어갑니다. 자, 왼무릎 접고요. 왼손 잡고요. 자, 오른손 잡고요. 그대로 발등 밀어내세요.
반대야?
자, 토해내시고 다시 제자리. 자, 자, 그대로 올라올까요? 자, 허리로 앉아서 단다사나 파치모탄 단다사 그 상태 내쉬면서 예, 토해내시고 바로 자, 발 놓고요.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턴 잡고 발 쭉 뻗어서 아랫배 잠그고요. 양팔 내쉬는 호흡에 배꼽 더 깊숙이 등 쪽으로 보냅니다. 자, 더 내려오세요. 마시고 그대로 기울이세요. 아랫배 더 깊게 등에 잡고요. 예, 토해내시고 마시고 자, 올라왔어요. 반대쪽 이동. 자, 쭉 뻗었어요. 골반 정면 향하고요. 자, 바닥과 평행이 되게 발 먼저. 자, 마시고 내쉬면 내려가세요. 바닥으로 왼손 더 멀리. 아이고. 자, 토해내시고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자, 천천히 발 타고 내려옵니다. 지금까지 테라피 월에서 다이어트 시퀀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